안녕하세요. 나요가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가볍게 힐링하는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숨을 한껏 마시고 내쉬며 정면 앞으로 살짝 숙입니다. 숨을 한 번 더 마셨다가 내쉬며 척추 늘며 이완합니다.
무릎을 뒤로 접어 골반을 발 뒤꿈치 아래 내려놓고 골반 척추 펴서 앉습니다. 허벅지 정강이 짱짱하게 팔을 들어 마시고 내쉬며 골반 뒤로 발 뒤꿈치에 발을 내려 돌아옵니다. 숨을 마시며 허벅지 짱짱하게 양팔 들어 올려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골반 발 뒤꿈치로 내려와서 양팔 내립니다. 한 번 더 숨을 마시며 일어나 발을 쭉 뻗어 올리고 내쉬며 이번에는 상체를 정면 앞에 바닥에 팔꿈치 바닥 다시 마시며 허벅지 짱짱하게 상체 일으켜 내쉬며 골반 낮추어 돌아옵니다.
무릎을 골반 넓이로 어깨 뒤로 아래로 발 모양 11자, 양손 등 뒤로 모아 깍지 끼시고 팔꿈치 쭉 펴서 머리 쪽으로 쭉 뻗어 올리고 고관절 접어 상체 낮추며 정수리 정면 앞에 바닥에 팔꿈치를 쭉 펴서 멀리 뻗어내고 복부 힘 주면서 상체 일으켜 마시고 내쉬며 양손 풀어냅니다. 양팔을 뒤로 돌려 양손 엄지손가락을 등 뒤 가운데 모으고 팔꿈치를 뒤로 모으고 어깨 뒤로 아래로 고관절을 쭉 펴고 허벅지와 발등 짱짱하게 숨을 마셨다가 고개 왼쪽으로 돌려 발 뒤꿈치 바라보고 정면 돌아오셨다가 고개 오른쪽으로 돌려 시선 발 뒤꿈치 다시 정면. 오른팔 들어 숨 마시며 고개 왼쪽으로 돌려 발 뒤꿈치 바라보시고 숨 마시며 정면. 왼팔 들어 숨을 마시고 오른쪽으로 비틀어 발 뒤꿈치 바라보시고 숨을 마시고 정면 돌아옵니다.
양손 엄지손가락 맞붙여 등 뒤 받치고 팔꿈치 뒤로 모아 어깨 뒤로 아래로 허벅지 골반 짱짱하게 숨을 하 마시며 상체 펴고 내쉬며 고개 뒤로 아래로 또 가능하시면 한 손 한 손 발 뒤꿈치 타고 내려가서 지지합니다. 상체 조금 더 이완화시키고 다시 한 손 한 손 골반 받쳐 또 가능하시면 양손 합장해서 팔꿈치 쭉 펴서 뒤로 아래로 숨을 마시며 상체 쭉 일으키고 손을 모아 가슴 앞에 합장. 허벅지 정강이 단단하게 힘주며 쫀득하게 골반 내려 발 뒤꿈치 위에 내려앉습니다.
천천히 골반 들어 일어서서 무릎 서서 어깨 뒤로 아래로 오른발 앞으로 무릎 접어 왼쪽 고관절을 쭉 펴며 숨 마시며 양팔을 위로 쭉 뻗어냅니다. 내쉬며 양손 오른발 안팎 오른발을 야금야금 앞으로 뻗어내고 정강이 펴서 상체 이완하여 이마 정강이 쪽으로 접근시킵니다. 숨을 마시며 무릎 세워 왼쪽 고관절 펴고 오른발 접어 뒤로 가져가 엉덩이 낮추어 앉았습니다. 한 번 더 골반 들어 무릎 서서 왼발 앞으로 내밀어 무릎 접고 오른다리 오금 펴며 양손 들어 마시고 내쉬며 양손 왼발 안팎 바닥에 왼발을 야금야금 앞으로 뻗어 정강이 펴고 상체 숙여 이마를 정강이 쪽으로 접근. 왼무릎 접어 상체를 쭉 펴며 마시고 다시 왼무릎 접어 골반 내려앉습니다. 양손 어깨 아래 어깨 넓이, 양무릎 골반 아래 골반 넓이, 시선 들어 숨을 한껏 마시고 꼬리뼈 천정, 내쉬며 고개 숙여 시선 배꼽 바라보며 등을 말아 올리고 고개 들어 숨 마십니다. 어깨 귀가 멀어지게. 내쉬며 시선 배꼽 바라보며 등을 한껏 말아 올리고 내쉬는 숨 고개 들어 등을 말아 내리고 이제 무릎 조금 더 뒤로 골반 뒤로 살짝 빼면서 팔꿈치와 겨드랑이 바닥, 턱을 바닥, 골반을 위로 쭉 끌어올리고 발등 바닥. 또 가능하시면 양손 모아 깍지 껴서 팔꿈치 접어봅니다. 손을 펴셔도 되고요.
양손 바닥 바닥 짚어서 복부 힘주며 왼손 어깨 옆, 오른손 어깨 옆 당겨 짚어 시선 후 마시며 배꼽 바라보고 내쉴 때 편안하게 시선 풀어내고 양손 앞으로 이동해서 발끝 세워 무릎을 바닥에서 살짝 떼고 발 뒤꿈치 당겨 바닥 짚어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다리를 한쪽씩 접었다 폈다 하며 오금을 쭉쭉 펴시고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발 한쪽 붙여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오른다리를 접어 다리를 천정으로 쭉 펴시고 다리 바닥에 돌아오고 왼다리 접어 천정으로 쭉 뻗어냈다가 다시 바닥으로 돌아옵니다. 오른다리를 무릎 접어 앞으로 전진하여 무릎 접은 다리 바닥에 시선 돌려 왼무릎과 정강이, 발등 바닥 일자 상체 세워 양손은 오른 무릎 안팎 바닥에 또는 오른손 무릎, 왼손 발등. 숨을 마시며 상체를 쭉 이완하며 고개 들어 마시고 내쉬며 고개 돌아오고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려 왼팔을 다리 쪽으로 쭉 뻗어내며 왼무릎 접어 발등 잡고 왼발 뒤꿈치 골반 쪽으로 밀착시켜 상체를 쭉 펴니다. 상체를 왼쪽으로 돌려서 발등을 팔꿈치 안쪽에 끼워 오른팔 들어 왼손 양손 깍지 껴서 척추 쭉 펴서 상체 늘려 마십니다. 호흡 바라보시고 깍지 낀 손 풀어내며 오른팔 쭉 앞으로 뻗어 무릎 위 왼다리 쭉 펴내고 양손 바닥 짚어 왼발 끝 당겨 복부 힘주며 오른 무릎 접어 뒤로 뻗어 플랭크. 어깨 귀가 멀어집니다. 골반 들어 발 당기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왼쪽 다리를 천장으로 쭉 뻗어 들어 올리셨다가 무릎 접어 전진하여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다리를 쭉 뻗어 일자로 무릎바닥 발등바닥 상체를 펴며 왼손 무릎 오른손 발등. 가능하시면 숨을 마시며 고개 들어 위로 쭉 뻗어 올려 뒤로 아래로 내쉬며 고개 정면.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려 오른팔을 쭉 뻗어내며 오른 무릎 접어 오른손으로 오른 발등 잡고 발 뒤꿈치를 오른쪽 골반 옆으로 접근시킵니다. 상체 돌려 정면. 오른손 발등 풀어내며 오른쪽 팔꿈치 안으로 발등 끼워 왼팔 들어 쭉 뻗어 뒤로 아래로 양손 깍지 끼셔서 상체를 쭉 늘려 마십니다. 이제 깍지 낀 손을 풀어내시며 왼팔을 쭉 뻗어 앞으로 내리며 왼손 무릎 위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려 오른발등 바닥에 양손 무릎 안팎 오른발끝 세워 왼쪽 다리 접어 뒤로 쭉 뻗어내며 플랭크. 팔꿈치 접어 차투랑가 단다사나.
허벅지 바닥, 발등 바닥, 양손 가슴 옆에 짚어 어깨기가 멀어지게 상체 유연하며 마십니다. 고개 뒤로 아래로 마시며 고개 정면 돌아오셔서 골반 들어 발 뒤꿈치 아래 내려가서 몸 전체 이완, 팔꿈치 바닥. 잠시 호흡 바라보며 몸 전체 이완하셨다가 숨을 마시며 상체 들어올려 양손 가슴 앞에 합장. 천천히 일어나 매트 뒤에서 30-40cm 정도 턱을 살짝 목구멍 쪽으로 당기며 양손 가슴 앞에 합장. 합장한 손을 양손 아래에서 위로 쭉 들어 올려 천정으로 쭉 뻗어내며 가슴을 확장시켜 마시고 내쉬며 손바닥 앞으로 모아 아래로 양손 정강이 잡고 상체 들어올려 마셨다가 내쉬며 상체 가볍게 숙이고 양손 무릎 짚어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상체 살짝 숙이며 골반 아래로 양팔 쭉 뻗어 올려 숨을 마시며 손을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가슴 앞에 합장. 사마스티. 한 번 더. 합장한 손 아래에서 위로 쭉 뻗어내며 마셨다가 내쉬며 상체 숙여 양손 무릎 위에 아르다 우타나사나. 상체 가볍게 숙이며 양손 발 앞에 손을 살금살금 걸어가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무릎을 한쪽씩 살짝 살짝 제자리 걸으며 오금을 펴냅니다. 발 안쪽, 무릎 안쪽 붙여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오른다리를 하늘로 쭉 뻗어내며 발등 포인. 오른 무릎 앞으로 상체 세워 오른발 등 바닥, 양손 양팔꿈치를 위로 쭉 뻗어내며 숨을 마시고 가슴을 펴고 내쉬며 양손 뻗어 오른발 안팎 바닥에 왼발 발끝 당겨 오금을 펴고 오른쪽 허벅지 단단하게 상체 세워 양손 합장한 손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리며 시선 오른쪽, 왼손 오른발 앞에 바닥에 오른팔 들어 천정, 시선 오른손끝. 복부 단단히 힘주며 양손 다시 합장, 상체를 정면으로 돌려 왼무릎 바닥, 발등 바닥, 양팔 귀 쪽으로 뻗어 숨을 마시고 상체 펴고 팔꿈치를 접으며 양손 깍지 껴서 뒤통수, 가슴을 확장시키며 팔꿈치 뒤로 아래로 숨 마시고 양손 풀어 내쉬며 양손 오른발 안팎 바닥, 왼발 뒤꿈치 당겨서 오른 무릎 접어 당겨 뒤로 아래로 골반 들어 올려 발 당겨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왼다리를 쭉 뻗어 하늘로 뻗어내며 무릎 접어 앞으로 바닥에 오른쪽 무릎 바닥 상체 세우고 양손 가슴 앞에 합장, 양팔 귀 쪽으로 쭉 붙여 뻗어내며 가슴을 확장시키며 마시고 양손 왼발 안팎 바닥에 오른 발끝 세워 양손 합장해서 상체를 왼쪽으로 돌려 몸을 기울이고 오른손 무릎 바깥쪽 바닥에 왼팔 들어 시선 따라갑니다.
천천히 양손 모아 합장하셔서 상체를 정면으로 돌려 한 번 더 양손 바닥에 짚어 왼무릎을 접어서 허벅지 당겼다가 발을 뒤로 보내 플랭크. 어깨 귀 멀어지게 쭉 뻗어내고 팔꿈치 접어 차투랑가 단다사나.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쭉 바닥을 밀어내며 어깨 귀가 멀어지게 마시고 골반 들어 올려 발 뒤꿈치 아래로 몸 전체 이완합니다. 천천히 상체 일으켜 양손 가슴 앞에 모아 합장. 숨을 가볍게 들이쉬고 내쉽니다. 천천히 자세를 바꾸어 무릎 모으고 양손 바닥 짚어 머리서기 시도해 볼게요. 팔꿈치를 바닥에서 떼고 온전히 머리 정수리와 양손 바닥에 양다리 쭉 뻗어서 단단하게 펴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나우요가였습니다. 나마스테.